오늘은 예수님의 치유사역 시리즈 세 번째 이야기, 혈루증 여인과 야이로의 딸 사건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셨을 때 많은 무리가 몰려들었습니다. 그중 회당장 야이로가 무릎을 꿇고 간청했습니다. 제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는 존경받는 지도자였지만 사랑하는 딸을 위해 자존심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매달린 것입니다. 예수님이 야이로와 함께 집으로 향하는 길 또 다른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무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병은 단순한 질환이 아니라 율법상 부정하게 여겨져 가족과 사회로부터 철저히 고립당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믿음을 품었습니다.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으리라. 결국 그녀는 무리 속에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고 즉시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여인은 떨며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한 치유를 넘어 사회적으로 소외된 여인을 하나님의 딸로 회복시키는 선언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딸이 이미 죽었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상황은 절망으로 변했지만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에 도착한 예수님은 소녀의 손을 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달리다굼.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셨습니다. 그 즉시 열두 살 된 딸은 살아나 걸어 다녔고 사람들은 모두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두 사건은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첫째, 믿음은 상황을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은 사회적 장벽을, 야이로는 죽음이라는 절망을 믿음으로 돌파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모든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치유는 단순한 회복을 넘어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혈루증 여인은 부정한 자에서 하나님의 딸로 회복되었고, 야이로의 딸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삶 속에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지만 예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오늘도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우리의 삶에 임할 것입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